엘지생활건강입니다. 엘지생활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제 유튜브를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이라면 엘지생활건강을 한두 번 언급한 게 아니란 거를 아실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업체는 제가 삼성전자와 더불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탑투 기업이다, 이렇게 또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회사가 예, 지난 십여 년 동안 단 한 차례도 매출과 이익이 감소한 적이 없이 지속적으로 성장해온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도 이룩하지 못한 그러한 훌륭한 퍼포먼스를 이 엘지생활건강은 지금까지도 유지하고 있고, 에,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실적을 봐도 이천이십일 년에도 에, 이러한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런데 오늘은 좀 다른 시각으로 이 업체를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아, 결론을 먼저 말씀드린다면은 엘지생활건강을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더모아 삼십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아, 그 얘기는 엘지생활건강이 이제는 투자의 매력도가 크게 감소하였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게 지난 한 이 년간 여러 차례 이 업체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더니 갑자기 왜 또 시각이 바뀌었느냐. 자, 이 업체를 좀 부정적으로 보게 된 그 근본 원인은 엘지생활건강의 주력 생산 제품인 화장품이 화장품의 또 가장 주력 판매처의 하나인 중국 시장에서 상당히 고전하고 있다는 그러한 생각을 하지 어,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중국 시장에서 우리나라 제품이 고전하고 있다는 것, 사실 뭐 반도체도 어찌 보면은 지금 상황에서 그렇게 안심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거의 나머지 모든 업종은 중국의 성장으로 인해서 중국과의 치열한 경쟁이 불가피하고 거의 대부분의 업종이 그 경쟁에서 열위 상태에 있는 이런 것이 그 지금의 우리나라 전체적인 산업의 큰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가운데서 중국에서 그래도 굉장히 그 선전했던, 그래서 중국에서의 성장으로서 전체 기업의 모멘텀이 좋았던 그런 몇 개의 업종 중에 이 화장품 업종이 있는데, 그 좋았던 화장품 업체가 이제 중국에서 잘 팔리지 않는다. 이것이 부인하고 싶지만 이제는 현실로 다가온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제가 중국을 이천십구 년 여름까지 갔었습니다. 그 전에는 매년 두 번 정도씩 중국을 갔었는데, 이니스프리 그리고 더 페이스샵, 더 페이스샵이 엘지생활건강에서 운영하는 그 매, 매체이고, 이니스프리는 아모레퍼시픽에서 운영하는 매체이죠. 근데 이 두 개의 그 간판이 중국 시내에 좀 번화가다 싶은 곳, 그리고 큰 쇼핑몰 같다라고 싶은 곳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입점해 있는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그 간판 이름만 보면은 그 우리나라 그 뭐 엘지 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이런 글자가 크게 없기 때문에 중국 현지의 업체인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너무나 그 성황리에 예, 그 영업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 두 개의 매체로 대표되는 엘지생활건강과 아모레퍼시픽이 중국 시장에서 고전하고 있다라는 얘기. 근데 이 얘기를 이제 제 주변의 화장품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보면은 엘지생활건강의 경우에 그런 표현을 합니다. 거기 후 빼고는 그렇게 잘 팔리지 않아요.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이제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설화수, 이제 그 브랜드가 굉장히 그 중국 내에서 큰 인기를 얻었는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 예, 업계 사람들의 얘기이고, 또 중국 시장에 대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화장품 업계가 예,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예, 예를 들어서 저희 더모아 투자자문이 추천하는 에스티 로더 역시 지금 중국의 그 대규모의 생산기지를 건설하고 있다. 그리고 실제 에스티 로더의 실적에서 중국 시장이 차지하는 그 비중 그리고 성장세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는 주요 생산기지로 중국을 택하고 있는, 그리고 중국 시장이 굉장히 그 화장품뿐만 아니라 그 명품을 생산하는 업계에서 가장 주목하는 그런 시장이라는 거는 이미 알려진 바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와중에 우리 업체가 굉장히 선전하고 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이 이제는 옛날 얘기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 경쟁에서 한번 밀린 업체가 다시 그 경쟁에서 부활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그 엘지생활건강 같은 경우를 생각을 해본다면은 첫째, 그 후 이외의 히트 브랜드가 이제 당연히 나와야 되겠죠. 이제 그 문제가 하나 있겠고, 그거를 생각하지 않더라도 중국 시장에 진출해 있는 업체가 이게 뭐 중국 현지의 업체라기보다는 전 세계 주요 메이저 화장품 업체들이 이미 중국 시장을 노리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어, 중국 업체가 아닌 다른 전 세계 글로벌 메이커와의 경쟁이 중국 시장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여기에서 경쟁에서 밀리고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여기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위협적이라는 표현을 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중국의 화장품 업체도 지금 서서히 중국 시장 내에서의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사실 이 부분, 중국의 화장품 업체가 커질 것이라고 하는 예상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앞으로 한 뭐 이, 삼 년 내에 중국 메이커가 중국 시장에서도 큰 비중에 이를 것이라는 예상은 누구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 엘지생활건강의 미래가 중국 시장은 이제 어려워진 것이 아닌가. 현대차 그리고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이 중국 시장에서 어려워진 것이다 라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엘지생활건강 화장품의 중국 시장에서의 그 위상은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걱정스러운 우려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화장품이 제일 좋은가에 대한 그 제품의 성능으로서의 비교를 직접 하지 못합니다만, 또 우리나라 업체의 우수한 기술력을 믿기 때문에 적어도 제품만을 본다면 우리 업체의 경쟁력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단순한 제품의 경쟁력으로 보기에는 우리나라 소비재가 중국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는 부분은 지난, 예, 지난 육 년간 그런 그 복잡한 그 외교 상황, 특히 사드 배치 이후 중국에서의 그 반발, 이에 따른 우리 소비재의 위상 하락, 이 큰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는 지금의 중국 시장에서의 우리 제품의 고전을 해설하기 어렵다라고 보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어쨌거나 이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엘지생활건강의 주가가 어, 칠월 이후 굉장히 약세를 오랜 기간 보이고 있는데, 사실 엘지생활건강의 주가가 이렇게 삼 개월 이상 약세를 보인 경우가 거의 없었던 점 등을 생각을 해본다면 안타까운 심정이지만 적어도 현 시점에서는 엘지생활건강을 추천 종목에서 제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